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간호학과 교수 윤순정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차는 과학 분야, 그중에서도 윌리엄 하비의 혈액순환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요즘 생활 속에서 100세 시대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이런 세상에서 여러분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가족들이 100세까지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선 이 혈액순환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더 나아가서 이 혈액순환의 중요성을 이제 깨닫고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것이 바로 이번 주차의 학습 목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차 수업도 재미있게 잘 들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목차는 다음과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혈액 그리고 혈관에 대해서 소개하고, 그리고 중요한 혈액순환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옛 조상들의 치료법은 어떠했는지, 그리고 현대의학의 치료는 어떠한지, 그래서 건강유지 기본 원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해 봅시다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생각까지를 내면서 <laughs> 이제 수업을 마치려고 합니다. 네, 그럼 이 순서로 진행해 볼 거고요. 먼저 이 혈액순환의 원리에 대해서 이제는 이론을 펼쳐낸 왼쪽에 윌리엄 하비에 대해서 좀 말하려고 그래요. 잠시 소개하자면 윌리엄 하비는 영국 출신의 의사이자 과학자예요. 그러면서 과학혁명의 시대라고 불렸던 17세기에 활동을 했고요. 의사로서 이제 최고의 명예라고 할 수 있는 영국의 왕실의 주치의로도 활동했어요. 그리고 무려 두 명의 왕의 건강을 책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바로 제임스 1세와 찰스 1세의 주치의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이번 주차의 건강의 기본 개념이기도 한 혈액순환의 원리를 증명해낸 학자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그 역할이 오른쪽에 책, 하비가 들려주는 혈액순환 이야기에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힘들게 이 이론을 발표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기존의 상식을 깨고 본인의 이론을 검증해 놨는지 이 책을 통해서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약속드리는데 여러분, 이 100일 고전 중에서 우리 이 하비가 들려주는 혈액순환 이야기는 매우 짧고 그리고 술술 읽히는 아주 쉬운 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 한번 대여해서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혈액 그리고 혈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열기 위해서 저는 이제 네 가지 질문을 준비해 보았어요. 첫 번째는 이제 성인의 혈액량이 대해서 이제 묻는 질문이거든요. 여러분들 혈액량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정답을 말씀드리면 바로 약 4에서 6리터 정도 된다고 해요. 왜 2리터의 차이가 있나요? 맞아요. 이거는 남자와 여자의 평균 체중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자들은 4%, 그 4리터 정도, 남성은 6리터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정확하게는 본인들이 인지하고 있는 체중이 있죠. 그 체중의 8% 정도가 바로 혈액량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 내 몸 안에 있는 혈관의 종류는 어떻게 될까요? 힌트를 드리면 여러분, 혈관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종류가 있는 게 첫 번째 힌트고, 두 번째 힌트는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여기 익숙한 그림이 있죠. 우리 몸이 안 좋을 때 이제 병원에 가면 이제 선생님들이 손등이나 팔에서 이제 푸른 혈관을 찾아서 주사 놓는 걸 보셨을 거예요. 이때를 무슨 주사라고 하죠, 여러분? 정맥 주사라고 하죠. 그래서 혈관의 종류는 세 가지 중에 첫 번째가 이제 정맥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이렇게 <laughs> 동맥과 모세혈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정맥은 보시면 이렇게 손등에서 파랗게 보이는 것처럼 오른쪽 상단에 있는 그림처럼 정맥은 이렇게 파랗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반대편에 있는 동맥은 이렇게 빨갛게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동맥은 이렇게 눈에 잘 보이지 않아요. 왜? 정맥보다 깊숙이 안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대신 우리 동맥을 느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laughs> 우리 보시면 엄지손가락을 따라서 이렇게 손목 쪽에 가면 맥박이 쿵, 쿵, 쿵 뛰는 걸 느끼거든요. 그게 바로 동맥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모세혈관은 이 정맥과 동맥을 잇는 이렇게 그물 모양의 혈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동맥과 정맥은 이렇게 말단 부위에서 모세혈관으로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서로 혈액이 이렇게 이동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 질문 드릴게요. 혈관의 길이를 모두 합치면 얼마나 길까요? 내 몸 안에 있는 동맥, 정맥, 모세혈관을 모두 잇는다면 약 12만 킬로미터나 된다고 그래요, 여러분. 최소 미니멈하게는 9만 킬로에서 12만 킬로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가 어느 정도 길인지 잘 상상이 안 되시죠, 여러분? <laughs> 대략 우리 지구를 두 바퀴 반에서 세 바퀴 도는 정도의 길이라고 해요. 아, 그래도 감이 안 오신다고요? 그러면 우리 마라톤 풀코스가 42.195km죠? 이 마라톤 풀코스를 2800번 정도 이제 왔다 갔다 이제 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이라고 해요. 혈관이 왜 이렇게 길어요? 왜냐면 우리 몸 곳곳에 혈관이 없는 곳이 거의 없어요. 거의라고 표현했죠, 여러분? 혈관이 없는 곳은 딱 두 부위예요. 이제 안구, 우리 눈에서 각막과 수정체를 제외하고는 이 다양한 혈관들이 분포되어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문제. 혈액이 이렇게 긴 거리를 순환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 정답은 약 20초 소요된다고 그래요. 이 짧은 시간에 여러분 혈액을 필요로 하는 모든 기관, 조직에 혈액이 도달하려면 이제 꽤나 효과적이고도 체계적인 순환 회로가 존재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좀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 장에 이렇게 혈액순환이 어떻게 되는지 그 원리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그림부터 볼 거고요. 우리 보시면 여기 심장부터 시작되는데 우리 혈액은 있잖아요, 여러분. 태생기부터, 그러니까 엄마 뱃속에서 이제 생겨나서 먼저 이제 신경계가 만들어져요. 뇌나 척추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심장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럼 심장이 한번 만들어지면 이제 죽을 때까지 이 혈액이 순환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심장에서 이렇게 혈액들이 뿜어져 나가죠. 어디를 통해 나갈까요? 바로 동맥을 통해서 나가요. 그래서 심장에서 이 혈액들이 동맥을 타고 어디로 가냐? 이렇게 신체 장기로 가요. 그래서 갈 때 동맥혈 안에는 우리 산소 또는 영양분 이런 것들이 잔뜩 들어서 각 신체 장기에 보내지는 거예요. 그러면 신체 장기에서 그 혈액이 돌겠죠. 혈액이 돌고 나면 이게 좀 그렇지만 돌고 나서 꼭 노폐물이 생겨요. 노폐물, 이산화탄소 이런 찌꺼기들이 생기거든요. 이런 혈액들이 어디로 가냐? 모세혈관으로 가는 거예요. 모세혈관을 통해서 어떻게? 정맥으로 이동하는 거죠. 제가 동맥과 정맥은 이렇게 그물 모양의 모세혈관으로 이어졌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그래서 신체 장기를 돌고 노폐물들은 다시 이제 모세혈관을 통해 정맥으로 이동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산화탄소 노폐물들은 다시 잔뜩 이 혈액에 담은 채로 심장으로 귀환하게 되는 거죠. 그럼 심장에선 어때요? 이 노폐물 가득한 혈액을 여기 심장 우심방에서 우심실로 내리고요. 우심실에서 다시 이렇게 폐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여러분? 폐에서는 우리 호흡을 하죠? 후 하고 호흡을 할 때 그때 이산화탄소가 내 호흡을 통해 밖으로 나가고 그러면서 다시 산소가 가득 머금은 산소가 가득 담긴 혈액은 다시 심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좌심방, 좌심실을 지나서 여기 빨간 색깔 동맥이 또 밖으로 나가는 거 보이시죠? 심장 밖으로 나가서 심장 혈액을 필요로 하는 뇌부터 모든 신체 장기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그럼 또 노폐물은 정맥을 타고 다시 또 심장으로 돌아오고 이렇게 혈액순환이 지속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앞에 혈액순환의 원리를 살펴봤어요. 그리고 저는 이 장에서는 혈액순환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책에 대해서 추천하기 위해서 많은 도서를 좀 살펴봤거든요. 그런데 이 나쁜 피가 내 몸을 망친다라고 하는 책에서 보니까 여기 중요한 그 문장이 떠올랐어요. 보였어요. 눈에 띄었어요. 질병의 99%는 혈액과 혈관에서 시작된다라는 글 내용이었는데요. 보다 보니까 여러분, 맞는 말이에요. 보니까는 이제 질병의 90%는 혈액. 혈액이 문제 있을 게 뭐가 있을까요? 당뇨라고 해서 혈액이 끈적끈적한 이런 문제도 있고, 그리고 혈구들이 이제 울퉁불퉁한 문제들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혈관도 좁아져 있거나 아니면 혈관에 이제 상처가 나거나 그러면 이제 나중에 뇌출혈이라든지 이런 것도 잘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맞는 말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질병의 99%는 혈액과 혈관에서 시작되는데 그 원리를 살펴보면 여러분들 아까 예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혈액이 끈적끈적하거나 혈관이 좁거나 그러면 바로 첫 번째 문제로 혈액이 순환되는 게 문제가 발생해요. 그쵸? 길이 좁아져 있으면 혈액도로 이동하기 어렵잖아요. 그쵸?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되겠어요? 장기 내로 혈액 공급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혈액을 필요로 하는 곳이 정말 많죠? 우리 신체 각 장기 다 필요로 해요. 뇌, 심장, 신장, 간 이런 데 다 혈액 공급이 돼야 되는데 이 공급량 자체가 저하되게 되면 우리 대사 활동이 감소돼요. 우리 먹거나 이렇게 뭐 그 음식이나 이런 것들 혈액 공급되고 막 이러면서 우리가 활동을 하고 에너지도 쓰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 대사 활동이 감소되고 그러면서 인체 장기 기능은 더 약화되는 거예요. 왜? 이거 이 장기가 돌아야 되는데 그 원료가 되는 혈액이 줄기 때문에 그래서 기능이 약해지게 되면 이제 질병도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혈액순환이라는 것은 바로 건강의 기본 개념이다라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조상들의 옛 치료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인간이 이제 살아가면서 질병 및 치료행위 같은 것들은 고대에서부터 쭉 내려져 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지금과 같은 의학은 없었죠. 없었지만 이제 경험적으로 치료법을 고민하고 적용하고 그중 효과가 확실한 것들은 쭉 지금까지 대를 이어서 내려오고 있어요. 그중 조상들의 옛 치료법에 대해서 그러니까 민간요법에 대해서 잘 정리된 책이 약 안 쓰고 병 고치기라는 책에서 이렇게 8가지 기본 개념을 소개하고 있거든요. 치료법에 대해서. 첫 번째 보면 누르기 있죠. 누르기. 이건 여러분들 뭐 필요하다거나 그렇게 되면은 우리 주먹이나 아니면 손, 손바닥, 팔꿈치 이런 걸 이용해서 몸을 주무르거나 두드르면서 이제 피를 잘 돌게 하죠. 그래서 이 방법이 내려져 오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자극도 있죠. 자극한다는 건 혈자리나 치료점 이런 것들을 뾰족뾰족한 침이나 아니면 지압봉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자극을 주다 보면 또 몸이 좋아지는 것들을 느끼셨을 거예요. 그런 자극요법도 있고 그리고 찜질도 있죠. 찜질 보면 냉찜질, 온찜질 이걸 피부에 적용해가지고 이제 부은 곳이 있다면 거기 붓기를 가라앉혀주는 역할도 하고 불편한 곳이 있다면 온찜질을 통해서 순환을 잘 되게 해서 좋아지고 이런 것들을 좀 아직까지도 효과 있는 방법으로 소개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땀내기예요. 땀내기 보시면 옛 조상들은 이제는 감기 기운이 있거나 으슬으슬하거나 그럴 때 이제 어때요? 온도를 뜨겁게 불을 지핀 다음에 이불을 푹 뒤집어 쓰고 이제 잠을 자죠. 그럼 다음날 이렇게 땀을 쑥 흘리고 나면은 몸이 한결 가볍고 감기 기운도 좋아지고 이런 방법을 아직도 소개한 것이 뭐예요? 현대에서는 지금 온천, 뭐 찜질, 찜질방, 한증막, 사우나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땀내기도 지금까지 내려져 오는 치료 방법이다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운동도 있죠. 몸도 좀 불편하면 오히려 이제는 누워있기만 하기보다는 더 활동을 하고 운동을 하면 더 좋아진다. 이런 방법들이 있고 또 온천도 있죠. 뭐 피부병이라든지 아니면 근육통 같은 거 있을 때 온천.
많이 이용하고 있고, 그리고 자연치유도 있죠. 그래서 옛 조상들은 물 맑고 공기 좋고 그리고 햇살 좋은 곳에 사는 걸 이 장수의 비결로 봤어요. 그래서 현대에도 어때요? 큰 질병이 있거나 그러면 시골로 내려가서 이제 맑은 공기 마시고 자연과 가까이 있는 거 보셨죠? 그런 방법들도 현재의 요양 방법으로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리고 약물도 있어요. 그 옛날에 약물이 어디 있나요? 바로 그런 것들 있죠. 풀이나 나무 이런 것들을 이용한 약초를 통해서 질병을 치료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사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우리 복통, 배가 아플 때 여러분들 약손요법 아시나요? <laughs> 저 어릴 때 이제 배 아프고 그러면 할머니나 그냥 어머니 이제 무릎에 누우면 이제 배를 이렇게 뭐죠? 이렇게 문지르면서 노래도 불러주셨죠. 엄마 손은 약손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은 신기하게 배가 이제 따뜻해지면서 잠들고 그리고 아픈 것들을 잊고 이랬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것도 현재까지도 이제 많이 쓰이고 있고, 그리고 급체했을 때, 뭔가 이제는 체했을 때에도 저는 이제 현대의학을 한 간호사지만 <laughs> 아직도 이제 바늘로 손따기 이런 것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소화가 안 되고 급체기가 있으면 등을 팡팡팡팡 두드리죠. 그리고 팔도 주물주물하고, 그리고 엄지손가락에다가 이렇게 실을 칭칭 동여맨 다음에 바늘 또는 뭐 침 같은 거를 이제 소독해가지고 엄지손가락을 딱 찌르면 어때요? 검은 피가 쭉 나죠. 그러면서 이제 좋아지는 것들을 많이 보기도 했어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 과학적으로는 증명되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이제 묶었던 실을 풀고 그리고 검은 피가 이렇게 난 걸 보면 아, 이젠 낫겠구나 하고 이제 위안받기도 하고 뭔가 안도감이 들면서 이제 플라시보 효과처럼 이런 것들을 좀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많이 쓰이고, 그리고 신경통이 있을 때 그럴 때에도 냉온찜질, 온천욕 이런 거 많이 적용하시죠. 그래서 이제 따뜻한 물에 이제 몸을 담그거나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근육이 먼저 긴장이 좀 풀어지고 몸이 이완되면서 그리고 마음의 안정도 찾게 되고 그런 효과들이 있죠. 그런 것도 있고, 여기 폭포수가 이게 있는데 폭포수 밑에서도 이제 머리에 이제는 그 마찰 그 뭐예요? 낙수, 물이 떨어지면서 이제 혈액순환을 좀 도우면서 이제 머리도 이제 개운해지고 이런 경험들 있으실까 모르겠네요. <laughs> 네, 그것도 많이 본 것 같고, 그리고 근육통 있을 때 다리 어깨 마사지, 부모님들께 많이 해드리세요, 여러분. 부모님 지금 계실 때 피곤하시다고 하면은 그냥 쉬세요 이렇게 하기보다는 다리, 어깨 이렇게 많이 이제 마사지 해주시면서 이렇게 근육도 풀어주시고 혈액이 잘 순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치료법들 앞에 8가지도 그렇고 이 4가지도 기본 원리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럼 현대의학의 치료법을 또 볼게요. 여러분들 보면 기본적으로 현대의학에서도 아, 아파요 하고 가면은 이런 방법들을 해요. 어떻게? 먼저 이제 혈액을 일부 뽑죠. 일부 뽑아서 이제 진단 검사를 하죠. 채혈을 해서 어디가 아프고 왜 아프고 이런 원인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는 피 검사를 딱 하고 나면 수액요법 하죠. 그래서 여기 지금 아파서 누워 있으면 채혈한 다음에 바로 주사를 꽂아요. 주사를 꽂고, 그리고 나서 이제 생리식염수 이런 것들을 딱 이렇게 연결하고 한숨 자면은 뭔가 이제 순환량이 증진되고 그러면서 전반적인 컨디션이 조금 올라가는 경험 좀 있으실 거예요. 그게 기본적으로 이런 요법들이 시행되고, 그리고 대증요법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내가 불편감을 느끼는 증상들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방법으로 이런 것도 적용하기도 하죠. 핫팩, 온찜질 연결, 대주기도 하고, 그리고 냉찜질. 그래서 다리가 부었다, 삐었다 이럴 때도 냉찜질 잘 적용해주면 붓기가 가라앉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제 물리치료도 많이 하죠. 물리치료도 많이 받음으로써 이젠 좀 근육통 같은 거 아니면 뭐 관절 운동 범위 이런 것들 넓히기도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이제 약물이라든지 수술 이런 것들을 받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 현대의학도 기본 원리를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이 현대의학 중에서도 물리치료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려고 해요. 이제 물리치료라는 것은 여러분, 많이 받아보셨죠? 물리적 자극을 이용해서 이제 신체를 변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기본 원리는 열이라든지 광선, 물, 전기, 운동 등 이런 물리적인 자극을 활용해서 이제 불편감을 완화시키고 원래의 건강한 상태로 복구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하죠. 그래서 요즘 파라핀욕 이런 것도 많이 해보시지 않았을까요? 뭔가 손이 뻣뻣해 이럴 때 파라핀 물에 이렇게 담갔다 뺐다 담갔다 뺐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온열이 이렇게 전달되면서 나중에 이제 손가락이 잘 뻣뻣하지 않고 부드러운 상태로 회복하거나 이런 것들 경험이 있으실 거고, 그 외에도 많이 봤죠. 레이저 치료, 전기 치료, 그리고 간섭파 치료도 있고, 그리고 적외선 온열기 치료도 많이 하죠. 그래서 불편한 부위에다가 빨간불, 적외선을 막 쬐주죠. 그럼 그쪽으로 이제 따뜻해지면서 이제 혈액순환이 잘 되고 그러면서 이제 회복하고 이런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물리치료들의 기본 원리들을 통해서 이제 근육들을 강화시켜주고 관절의 가동 범위, 그러니까 운동 범위를 증가시켜주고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고 이런 다양한 효과들을 물리치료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는 건강유지 기본 원리를 앞에서 이렇게 살펴봤던 것들을 바탕으로 보시면 기본 원리를 알 수 있어요. 우리 경험적인 대체의학 8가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현대의학에서도 이렇게 수액 놓고 그리고 온열 냉찜질하고 그리고 물리치료 적용하고 이런 것도 보면은 기본이 좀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는 소개하지 않았지만 미래에 또 미래의 대체의학으로 또 소개되는 게 이제 양자의학이거든요. 여기에서도 건강유지 기본 원리는 하나라고 보고 있어요. 어떤 거? 바로 기본은 원활한 혈액순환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맞죠, 여러분? 아까 기본적인 원리들 봤을 때 여러분들 떠올려 보시면 이 건강유지 기본 원리가 되는 것이 원활한 혈액순환이 되겠어요. 그래서 그 중요성을 반드시 깨달으셔야 되겠고요. 다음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던지려고 해요. 혹시 이런 증상이 있으신가요? 잘 점검해 보세요. 보시면 첫 번째, 손발이 차거나 아니면 자주 쥐가 나거나 저리거나 하는 이런 증상이 있으세요? 또는 물건의 위치나 약속들을 잊는다거나 아니면 기억력이 감퇴되거나 이런 증상은 어떠세요? 그러면 또 우리 현대인에게 필수라고 하는 만성 피로와 무기력, 이런 것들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제가 말씀드린 이 5가지 증상은 혈액순환 장애의 5대 증상이에요, 여러분. 제가 여기 글을 띄워줄게요. 이것들이 다 이제 혈액순환 장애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이런 증상이 차곡차곡 누적되다 보면은 혈류가 원활하지 않아서 최악의 경우 뇌나 아니면 심혈관 질환으로 이제 목숨을 위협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일상에서 자주 이런 증상이 나타났다면 개선을 위한 생활습관 변화가 필요한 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여기 보면 이런 심혈관 질환을 생각할 나이가 아닌데요. 저는 20대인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20대 친구들은 중요한 게 뭐예요? 아름다움, 젊음 유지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 그거의 기본이 되는 것도 혈액순환이 되겠어요. 그래서 피부가 이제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 창백해지거나 아니면 다크서클이 생기거나 피부가 안 좋아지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이런 문제들이 발생되죠. 그래서 이 혈액순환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 이제 개선하려는 노력이 있다 보면은 이젠 건강도 유지되고 아름다움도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증상을 가벼이 여기지 마세요.
그러면 원활한 혈류를 위한 좋은 습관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아까 읽었던 책들에서 이 네 가지를 좀 소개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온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라 라고 하는 건데 어디까지? 손과 발까지. 손과 발끝까지 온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체온이 1도 내려가면 여러분 대사가 12%나 떨어진다고 해요. 그러면 몸이 차가워지면 혈류가 머물러 있겠죠. 정체되어 있고 그러면은 혈관들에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생활 습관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우리 겨울에는 이렇게 수면 양말 신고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따뜻하게 유지하시고 두 번째는 혈액순환에 좋은 음식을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매우 좋아하시죠? 이렇게 찬 음식보다는 따뜻한 음식, 그리고 따뜻한 물, 그리고 뭐 생강, 양파 이렇게 혈액순환에 좋은 음식을 먹어주는 것도 큰 도움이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몸을 자주 주무르거나 문지르는 거, 이런 것도 이제 혈류의 흐름을 좋아지게 하죠. 그래서 자주 이렇게 누르시고 운동량이 부족한 경우에 가급적 몸을 활발하게 움직여서 이렇게 혈액순환이 좋아지게끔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제 마사지 해줄 사람이 없는데요. 그러면 스스로 마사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스트레칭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 몸을 자주 풀어주시고 문질러 주시고 자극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몸과 마음의 생기와 활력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셔야 돼요. 스트레스로 이제 혈류를 악화시키는, 스트레스도 이제는 혈류를 악화시키는 중요한 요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생기지 않도록 잘 관리해 주셔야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저기는 동의보감에서 소개된 말을 좀 전하려고 해요. 동의보감에서는 병을 고치는 최고의, 최종의 방편으로 마음을 비우라 이런 처방이 곳곳에 등장한다고 해요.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죠. 그렇지만 우리들의 생각, 스트레스, 나쁜 마음이 질병이 일으킨다는 걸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건 아니죠. 전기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생활에서 아주 윤택하게 잘 쓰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그 마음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잘 이해하고 사랑, 감사, 뭐 희망 이런 긍정적인 마음들을 잘 사용하는 것이 건강과 그리고 우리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생각해 봅시다예요. 인체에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치료가 되는 듯한 이제 자연 치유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약간 플라시보 효과는 아닌가 이런 것들을 떠올려 보셨을 텐데요. 우리 인체에서 이루어지는 자연 치유 기능을 한번 이해해 보시고 나를 둘러싼 사물과 그리고 나와의 관계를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과학, 그중에서도 윌리엄 하비 혈액순환의 원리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